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타크루TV 페이입니다. 오늘은 네발산악회 강일이와 아인이와 함께 수락산의 단풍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강일이가 반려견과 함께하는 산행법과 몇몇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수락산 반려견 산행의 매력에 빠져보시죠. 자, 그럼 출발! 자, 오늘 코스는 이 노강사원에서 시작해 성림사를 지나서 이렇게 전망대 따라 올라간 후에 능선길에서 수락산 정상에 오른 후에 깔딱고개로 하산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원점회귀. 자, 이곳은 성림사 앞이고요. 성림사 앞에도 이렇게 한 10여 대 정도 주차할 공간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곳에 주차를 하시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네, 아인이가 기다리고 있어요. 아인아, 출발! 아인이가 갑자기 멈추길래 뭔가 봤더니 다른 반려견이 목줄도 안 한 채 있어서 주인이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반려견과 산책 및 산행, 외부 활동 시 반드시 목줄은 필수입니다. 아주 사소하지만 굉장히 큰 에티켓입니다. 꼭 지켜주세요. 평지나 경사가 완만한 오르막은 아인이가 산책하듯 올라갑니다. 반려견과 함께 할 때 필요한 아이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물통입니다.
예.
물통.
산행을 하게 되면 계속 그 몸에 열이 올라와서 물을 좀 조금 조금씩 자주 마셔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물을 다르고 버리고 하는 과정이 불편해서 저는 이렇게 일체형 물통을 사용합니다. 근데 제가 이걸 선택했던 이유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물을 내려오는 장치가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물을 다 먹었을 때 물 안쪽으로 다시 넣을 수 있습니다. 이때 강아지들 입에 붙어 있는 흙이나 이런 것들이 안쪽에 들어가지 않도록 안쪽에 이제 세부적인 필터가 있고요. 이쪽 안쪽에 제가 알기로는 수수로 된 필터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정수 기능이 일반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계곡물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반대로 넣어서 쓸 수 있고요. 특히 저희가 먹는 물하고 좀 다르게 강아지들은 자주 먹어줘야 돼서 손에 잘 닿는 곳에 넣어주는 게 좋고요. 오늘은 차고 오지 않았는데 원래라면 앞쪽에 이제 이렇게 물통을 넣는 따로 앞가방을 들고 다녀요. 그것들을 활용해가지고 물 아주 자주 먹여주고 간식도 자주 주면 강아지들이 스트레스 없이 잘 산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곡이 있다면 반드시 좀 들려서 몸을 좀 식힐 수 있는 여유 좀 주시고요.
열을 식히기 위해서 계곡물에 입수하는 아인입니다. 방금 전 강일이가 말해준 것처럼 이렇게 몸을 식혀줘야 반려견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아인이가 웰시코기 중에 아마 가장 많은 계단을 오른 개일 겁니다. 보통 웰시코기가 계단을 못 오른다고 하잖아요. 잘 오르고 잘 내려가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텐데 주의해야 될 점.
반려견들이 생각보다 좀 낮아요. 특히 저희 집 개가 좀 많이 낮긴 한데 반려견들이 지면이랑 좀 가깝다 보니까 저희가 느끼는 더위랑 날씨랑 반려견들이 느끼는 날씨 온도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같은 경우는 지면에서 올라오는 지열이 되게 많기 때문에 좀 더 자주 쉬어줘야 되고요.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배로 열을 식히거나 그리고 이렇게 숨을 쉬면서 열을 뱉는 형태인데 배 쪽이 뜨거우면 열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주로 많이 좀 쉬어주고요. 그리고 지면 하단 쪽에 뭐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아래쪽을 좀 많이 보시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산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보셨지만 돌과 낙차가 큰 쪽 이런 쪽이 있잖아요. 강아지들 같은 경우 시야 안 닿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가기 쉬운 길인데 강아지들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주면서 가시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반려견들도 과호흡이 올 수 있어요. 특히 오르막은 좀 덜한데 내리막에서 저희 운전할 때 타력 주행하듯이 이렇게 쭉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갑자기 큰 과호흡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호흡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집 강아지의 체력이 얼마 정도 있는지를 힘들 때 어떤 시그널을 보내는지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관심 가져보시면 좀 더 재밌는 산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털이 짧은 단모종들 같은 경우는 겨울에는 좀 추워서 보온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챙기고요. 이렇게 장모종이라든지 아니면 이게 털이 많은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여름보다는 가을, 겨울을 좀 더 좋아합니다. 그때 산행 가시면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 모래 보소, 모래 보소, 모래 보소.
자, 아인이 전용 가방에 메고 수락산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평지나 약간의 경사도일 때는 아인이가 직접 올라오는데 조금 경사가 높아질수록 강일이가 이렇게 아인이 전용 배낭에 업고 올라옵니다. 아인이 전용 배낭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이게 이제 어부바 가방이라고 하는 브랜드였고요. 이 어부바 가방을 만든 사장님 그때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강아지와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걸 만들어 보겠다 싶어서 가방을 만들었고, 되게 심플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되게 뭐 복잡한 구조나 이런 게 아니고요. 되게 튼튼하게 심플하게 되어 있어서 되게 좋은 브랜드인 것 같고요. 반려견들 보면 이쪽에 등산이나 이런 걸 하면 뒤쪽으로 이렇게 무게중심이 쏠리게 되면 허리가 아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감안해주는 추가 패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엉덩이 부분에 이런 푹신푹신한 쿠션이 있어서 강아지들이 좀 더 편안하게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견체공학이라는 걸 이야기를 하면서 수의사분들이랑 많이 얘기 나누시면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되게 튼튼한 이제 저희가 보통 밀리터리 쪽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면직물로 되어 있어서 얘도 뜯어지거나 이런 건 거의 없습니다. 대신 자주 빨아 주셔야 돼요. 왜냐면 강아지들이 물이 젖은 상태에서 들어가면 냄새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리고 예전에는 그 스틱을 안 썼어요. 근데 저도 이제 보니까 확실히 무게 있는 걸 들면 스틱 필요합니다. 내려가실 때 스틱 쓸 수 있도록 스틱하고 그리고 장갑 꼭 준비하시고요.
자, 이건 산행뿐만 아니라 반려견 산책 시에는 무조건 필수품인 똥비닐 주머니입니다.
정상까지 3km 힘가에 3km 3.5 350.
350. 지금 지쳤습니다, 지금. 네, 이제 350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편한 길입니다. 아주 편하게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화창한 가을날 반려견과 함께한 수락산 산행이었습니다. 아인이를 업고 올라오는 건 다소 힘들었지만 그래도 정상에 올라오면 이렇게 아름다운 단풍과 수락산 정상에서는 도봉산과 북한산의 전망이 펼쳐집니다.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내는 곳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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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야, 야, 씨, 야.
아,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을 바탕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수락산 정말 멋지네요, 오늘. 이렇게 단풍도 너무 아름답고 저 반대편으로 보이는 도봉산과 북한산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제가 수락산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진 스팟 중에 한 곳인데요. 깔딱고개에서 정상 가는 부근에 있는 거대한 바위입니다. 이곳에서 사진 찍으면 정말 멋진 사진을 뽑을 수 있습니다. 자, 저 앞에 의자바위 또는 엄지바위. 저기서 앉아서 이렇게 찍으면 약간 북한산과 도봉산 배경으로 멋있게 찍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한번 앉아보시죠.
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딱 찍으면 약간 그렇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멋있죠?
인사해.
아인이와 함께 이렇게 아웃도어 활동을 한 지 몇 년 됐나요?
지금 한 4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반려견과 함께하는 산행의 가장 큰 장점은?
우선은 그냥 집에서 있을 때보다 훨씬 더 가깝게 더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반려견들이 보통 자연을 좀 맞이할 기회가 한국은 좀 적잖아요. 공원보다 좀 산이 더 가깝고 산이 좀 더 네이처한, 좀 더 자연에 가까운 느낌이 있어서 강아지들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체력도 다 빠져서 집에 가면 100% 잡니다.
나에게 아인이란?
반려인?
나에게 산이란?
나에게 산이란 쉼터 같은 곳입니다. 그 바다에서 영감을 받는 사람이 있고 산에서 영감을 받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확실히 한국인들은 산이 많아서 그런지 산이 좀 영혼의 쉼터 같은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강일이처럼 장갑은 필수입니다. 필수. 장갑 꼭 착용하세요. 하산할 때는 이렇게 내려서 갑니다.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어이구. 그래, 열심히 열심히. 고생했어. 열심히. 그렇지, 그렇지. 행복해지.
수락산 산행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강일이가 반려견과 함께 할 수 있는 여러가지 꿀팁과 아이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뭐 한 달에 한 번은 아니더라도 분기에 한 번씩 강일이가 오르면서 반려견과 함께하는 산행에 대한 여러가지 꿀팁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일 처음 여기서 출연하게 됐던 게 그때 검단산에 그때 아인이랑 같이 출연하게 됐었는데, 그때부터 제가 지속적으로 반려견과 같이 갈 수 있는 등산 코스를 많이 좀 올려달라고 했거든요. 반려견이랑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산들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고생한 아인이도 행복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네발산악회와 함께하는 반려견과 함께하는 산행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휴, 댓글 알림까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